안녕하세요, 푸름멍입니다. 라따뚜이예요. 자, 오늘은 오랜만에 관종 컨텐츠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그 타루크 이후에 오랜만인데 오늘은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한번 해볼게요. 아, 가볼게요. 아, 오늘은 저쪽에 저기 아이들이 많이 모여 있네요. 아마 보니까 유치원생들인 것 같은데 아마 이 시간에는 뭐 유치원 애들밖에 없죠. 아, 뭐 저출산이라서 뭐 애들도 많이 없는데, 근데 내 얼굴 보고 애들이 도망가면 어떡하지? <laughs> 혹시나 무서워할 수도. 라따뚜이가 있까나. <laughs> 일단은 한번 반응을 한번 볼게요. 안녕, 안녕, 안녕,
뭐야? 뭐야? 호랑이네, 호랑이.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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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들아. 안녕, 안녕,
아유나. 여기 세 개.
안녕, 안녕.
던지지 마요.
귀엽네. <laughs> 아, 야, 진짜 너무 귀여운데? 야, 저때 동해물로 돌아간 것 같아요. 도라이가 아니냐고요? <laughs> 약간 도라이 일구도 있고, 그래도 뭐, 딱 보고 호랑이다. 근데, 라따뚜이를 모르는 것 같아. 아, 그래. 옛날 영화인데 뭐. 안녕.
먹으면 안 돼요.
<laughs> 호랑이 어디가? <laughs> 자, 아무튼간에, 역시 애들은 귀여운 것을 좋아하나 보네요. 이렇게 호랑이. 근데 라따뚜이를 아무도 몰라. 아, 미안해. <laughs> 자, 오늘 반응. 역시 아이들은 훈훈하다. 너는 라따뚜이를 아무도 모른다. <laughs> 아.